아, 네. 뭐 얼마 만에 카메라 앞에 서는지 모르겠습니다. 썸네일 보셔서 아시겠지만 갑작스러운 결정이기도 했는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두 마리를 더 데려왔네요. 잘한 행동인지 아닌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일단 운전을 해야 되니 안전 운전하겠습니다. 잠깐 정차를 해서 뭐 근황 얘기만 잠깐 말씀을 드리면, 뭐 저는 태권도 관장이 됐고요. 지금 여기는 목포입니다. 광주는 벗어난 지 벌써 사 개월 차네요. 제가 딱 일월 일일에 이쪽으로 넘어왔거든요. 샛비를 되게 갑작스럽게 잃고 나서 어, 참 바쁜 와중에 죽음에 대한 생각을 되게 많이 했어요. 음, 뭐 펜로스 증후군이라는 걸 저는 언젠가는 샛비가 떠날 거라는 걸 항상 알고 있었고, 나는 그런 거에 걸리지 않겠지라는 생각이었는데 그건 뭐 어디까지나 제 생각이었고요. 어, 샛비 죽고 나서 되게 힘든 시간을 많이 보냈고 울기도 많이 울었고요. 그래서 이번에 데리고 온 친구들의 이름은 하루랑 마루라는 친구고, 어, 이 친구들은 꽤 예전에 알고 있었어요. 왜냐면 이 보호자분들, 보호자분이죠. 보호자분을 샛비 키울 때, 키우기 시작했을 때, 그때 뭐 어떻게 하다 보니까 처음 만나 뵈가지고 이 친구의 존재를 알고 있었는데, 어, 이분이 이제 결혼도 하시고 가정도 꾸리시고 하시면서 아이들한테 신경 써주는 시간이 적어졌다고 제 분양을 생각을 하고 계신다고 해서 제가 덜컥 그냥 내가 데리고 와야겠다라는 생각으로 연락을 드려서 지금 받아가지고 벌써 집 앞에 다 왔네요. 그냥 이렇습니다. 다초 오랜만에 뵙죠. 얘 근황은 뭐 여전히 물고요. 교화가 안 돼, 안 돼. 그래서 그냥 포기하고 그냥 아프지만 말아라 하고 잘 키우고 있습니다. 야 얘들아, 너네 이제 새집 와가지고 여기서 살아야 되는데 미안한데 진짜 그냥 봐볼래? 너 둘이 안 싸웠으면 좋겠다. 다초! 다초! 오늘 이렇게 셋은 뭐 딴 거 안 하고, 여기 있는 친구들 이름은 마루랑 하루라는 친구인데, 마루는 남자애, 하루는 여자애. 마루는 조금 작고 하루는 좀 크대요. 마루는 루블리지에서 받아온 애고, 하루는 가정분양 받은 애고. 그리고 저 뒤에 보면 허름하긴 한데 예전에 있던 나무 쪼가리들 싹 다 빼버리고 제가 여기에다가 뭔가를 좀 집어넣어 놓으려고 하는데 포장 운영하다 보니까 바쁘기도 하고 해서 많은 걸 채워넣지는 못했어요. 이제 애가 셋이나 됐으니까 좀 채워넣어야죠. 그래서 요새는 날이 좀 추워가지고 여기에다 많이 못 풀어놨는데, 뭐야 바닥에 똥 봐라 세상에. 이거 어제 풀어놨거든요, 어제. 그래서 오늘은 다초는 풀어놓고 여기다가 하루랑 마루는 이동장에다 넣을 수밖에 없어요. 자, 일단은 하루랑 마루는 여기에다가 둘 거고 다초는 여기 있어요. 서로 맞은편에서 가까이에서 있는 게 아니라 오늘은 서로 새로운 친구가 있구나라는 것만 인지하게끔 이렇게 마주보게만 둘 거예요. 그리고 내일 상황 봐서 다초를 풀어주고, 다초 집은 밖에다 놔둘 거예요. 그러니까 다초 집이 내일은 여기 있을 거예요. 그리고 다초도 내일 여기에서 잘 거예요. 그리고 하루랑 마루는 어디 있을 거냐면 다초 케이지로 들어갈 거예요. 이렇게 해서 서로 방 바꾸기를 해가지고 채취 인식할 수 있게끔 먼저 해놓고 나서, 그러고 나서 합사를 천천히 진행을 할 겁니다. 키웠던 짬이 있으니까 뭐 잘할 수 있겠지 뭐. 아무튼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사월 십일 선거일이고, 영상 촬영하고 나서 바로 편집해가지고 올릴 거니까 조만간 여러분들께 찾아뵐 수 있을 것 같네요. 기회가 되면은 자주 찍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. 기회가 된다면.